어, 컨설팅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마음 먹은 이유는 간단하지. 좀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 그러니까 구매대행 시장 요즘 보면 강의가 되게 많아. 이런저런 여러 가지 강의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좀 보다 보면 약간 이렇게 사기스러운 면이 없잖아 좀 있는 게 보여. 뭐, 뭔 프로그램만 쓰면은 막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벌 것처럼 막 얘기를 하잖아, 실제로. 근데 그렇진 않잖아. 근데 진짜 그렇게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벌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계속 잘 벌고 있어야지 왜 결국에는 나를 찾아와서 수업을 듣겠다, 컨설팅을 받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겠냐는 거야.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막 백 퍼센트 틀리다, 막 잘못됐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런 거지. 내가 이제 유튜브도 운영하고 강의도 하면서 보다 보니까 그 주변에서 막 그 주워들은 지식이나 그리고 혼자서 막 맨땅에 헤딩하시는 이런 분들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 보다 보면 아 진짜 안 되겠더라고. 아 정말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절로 들 만큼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 단 한 번의 기회지만 이 기회를 좀 드려가지고 뭐 매출을 좀 늘리는 이런 계기를 한번 만들고 싶었던 거야. 어떻게 하면 좀 돈을 벌 수 있는지 알려주고 싶었던 거지. 나는 사실은 뭐 사람들이 좀 다 잘 됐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한테 뭐 돈을 내고 배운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하더라도 내 수입이 줄어드는 그런 구조 자체가 아니야. 이미 그런 단계가 좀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좀 다들 잘 돼서 나랑 같이 원정대도 다니고 정말로 진짜 이렇게 일하며 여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내 생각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벤트를 하게 된 거지. 지름길? 이거 할 얘기 많은 게, 이번에 이제 컨설팅 오신 분도 한 분이 지름길 알려주냐고 물어보시더라고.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아나? 지름길 아니라고. 지름길 아니라 그랬어. 다들 이렇게 지름길 가려고 하다가 넘어지고 망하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딱 하나만 물어볼게. 그럼 너 대답 한번 해봐. 지름길을 가서 나중에 그만두고 후회할 거냐, 아니면 정말 진짜 정석으로 제대로 운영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막 오백만 원, 천만 원 벌면서 운영할 거냐, 뭐 어떤 거 선택할 거야? 이러면 당연히 후자 선택할 거잖아. 그치? 근데 물론 지금도 당장 꼼수 써가지고 하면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버는 거 쉬워. 정말 쉽게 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운영하다가 아, 이것도 안 되는구나 해가지고 다 포기한다는 거야. 근데 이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진짜 그런 식으로 꼼수 쓰고 막 지름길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좀 반짝하다가 다 결국 포기해. 계속 지속해서 구매 대행을 안 해. 할 수가 없어. 하지만 내가 하나 확신하는 건 정말 제대로 정석으로, 그치? 제대로 된 방법으로 했을 때 이 사업은 될 수밖에 없어. 그냥 구조상 그래. 그러니까 뭐 지름길이나 꼼수 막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정말 제대로 된 정석, 제대로 된 방법으로 좀 하자는 거지. 아, 컨설팅 당연히 계속 할 거지. 그리고 무료로 계속 할 거고, 이걸 받고 아 정말 제노 대표님 컨설팅을 받은 다음에 정상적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고, 구매 대행으로 해가지고 정말 돈 벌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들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사람들이 나오면 내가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볼게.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뭐 수백 명 정도를 만나가지고 스토어를 막 성장시켜 왔잖아. 실제 그 사람들을 막 뭐 파워 스토어를 만들고 빅파워 스토어를 만들고 뭐 법인까지 성장시킨 사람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되게 기대해줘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진짜 제대로 하고 있다 생각하거든. 정말 정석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스토어가 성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물건이 팔립니다. 이런 거에 대한 법칙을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하게 좋은 사례들이 나올 거야. 기다려봐. 내가 해드리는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정말 레벨에 맞춰서 해드려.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 초보인지 중수인지 고수인지 여기 단계에 맞춰서 해드리는 거여가지고 뭐 등급을 나눌 필요는 없어. 그럼 어떤 사람들이 와야 되냐면, 이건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나? 여기저기서 배웠는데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뭐 전자책 같은 거 사가지고 혼자 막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그리고 뭐 반자동이나 대량 등록이나 해가지고 프로그램 막 돈 주고 쓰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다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 안 되는 거는 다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왜 안 되는 건지에 대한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이번에 이제 이벤트로 세 분을 진행해 봤잖아. 반응들이 전부 다 좋았어. 실제 이런 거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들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그분들 중에 한 분 같은 경우에는 어디 다른 인플루언서 분한테 강의를 듣고 있대. 현재 듣고 있었나 봐. 컨설팅 진행할 때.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제 뭐 그 유튜버나 뭐 어떤 강의인지 얘기해 줄 수는 없지만, 이제 그분이 했던 얘기를 그냥 그대로 전해드린다라고 하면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강의를 듣고 계시는 것 같아. 그런데 이제 그 수업에서 들은 내용 자체가 대량 등록 프로그램 쓰는 방법 말고는 들은 게 없다는 거야. 내가 이제 컨설팅을 진행했잖아. 이런 내용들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야, 수업에서. 어, 강의를 들어보셨다고 했는데 그럼 스토어 관련된 내용이나 이런 거는 전혀 들은 게 없으신 거예요?
없죠. 왜냐면 이게 자, 자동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 뭐 스토어의 어떤 뭐 기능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은 아예 없었고
강의를 들을 땐 그냥 정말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만 들으신 거예요? 다른 건 아예 안 들으셨어요?
사업자 등록증이나 뭐 이런 거.
그냥 그거는 뭐 그냥 이게 네이버 검색어 나오는 거니까.
네네.
근데 말도 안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봐. 사람들이 솔직히 사업자 등록증 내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지? 우리가 뭐 통신 판매업 신청하는 거 뭐 배우지 않으면 못 만들어? 그런 거 아니야. 그 방법들은 뭐 네이버 찾아도 나오고 우리 카페 오면 정말 다 공짜로 그냥 다 올라와 있어. 그냥 그대로 따라만 하면 돼. 그리고 구매대행 사업이라는 거에서 배운다라고 하면 잘 팔릴 만한 상품을 찾고 이거에 대해서 뭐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 잘 만들고 판매 기법들을 막 적용시켜 가지고 누군가가 내 상품을 보고 이거를 구매하게 만드는 걸 배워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물건이 팔렸다라고 하면 이 물건을 중국 판매자랑 잘 얘기해가지고 문제없는 정상적인 물건을 내가 구매해서 고객한테까지 잘 가도록 만들어주는 이 전 과정을 배워야 되는 거잖아. 그지? 맞잖아. 근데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진짜 없다는 게 이번에 컨설팅을 하면서 진짜 많이 느꼈던 점 중에 하나야.
그래서 나는 이번에 컨설팅을 하면서 정말 재밌고 즐거웠어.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기도 했지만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어, 누군가는 나에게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는 그분들한테 다가가서 어떤 걸 알려줄 수 있구나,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크게 많이 느꼈던 그런 시간인 것 같아. 되게 즐거웠어. 재밌었어.